하늘과 맞닿은 삼십팔 층 높이에서 한라산과 바다를 바라보는 기분은 어떨까요? 당신이 꿈꿔온대로 모든것에서 스케일이 다른 명품 복합 리조트가 바로 이곳 세계적인 휴양도시 제주에 태어납니다.
제주드림타워 복합리조트.
작년에 제주를 찾은 관광객은 자그마치 천육백만 명. 제주드림타워 복합 리조트는 노형 오거리에 위치하여 국내 유일한 도심형 복합 리조트로 주목받고 있죠. 여기는 퍼블릭 플라자입니다. 제주도의 화산 분화구와 오름을 형상화한 분수가 아름답게 연출됩니다. 세계 최고 조경 설계 업체들의 콜라보레이션으로 빛나는 곳이죠. 제주에서 가장 높은 백육십구 미터, 삼십팔 층 트윈타워에 육삼 빌딩 일 점 팔 배 규모의 제주 최대 스케일. 특히 천육백 개 전 객실이 제주도 건물 고도 제한선보다 높은 지상 육십이 미터 이상에 있어 제주바다와 한라산을 panoramic view로 볼 수 있죠. 브이아이피들만 이용하는 브이아이피 플라자와 함께 육 미터 천장 높이의 차량 승하차장이 있고 호텔 로비엔 리셉션, 컨시어지 서비스 등 오 성급 호텔 서비스가 이십사 시간 고객을 맞이합니다. 또 지하 주차장은 차량 천사백여 대가 동시 주차할 수 있는 매머드급이죠. 이 층 전체는 국내 최대 규모의 외국인 전용 카지노가 들어올 수 있는 위락시설로 건축 허가를 받았죠. 한국의 골목길을 형상화한 스트리트몰을 따라 펼쳐지는 육십여 개의 트렌디한 디자이너 부티크 쇼핑몰, 열 개의 글로벌 레스토랑, 삼 층에는 천구백이십 년대 풍의 중국 상하이 레스토랑, 신선한 제주 해산물을 즉석에서 요리하는 아시안 핫팟 레스토랑, 프리미엄 코리안 바베큐 레스토랑, 중국 북동 요리 레스토랑이 기다리고요. 사 층에는 전 세계 요리를 즐기는 인터내셔널 뷔페 레스토랑, 고급 일식 레스토랑, 중국 광동 요리 레스토랑이 미각을 돋굽니다. 육 층에는 프리미엄 찜질 스파와 유러피안 스파, 클럽 라운지, 피트니스 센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 층을 튼 팔 미터 천장 높이의 실내 수영장이 있고요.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팔 층 야외 수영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풀 deck와 함께 이십팔 미터 길이의 infinity pool, kids pool, 자쿠지, 그리고 두 개 층을 터서 만든 오 미터 천장 높이의 poolside 레스토랑과 라운지바가 꿈같은 기분을 더해주죠. 드림타워 팔 층부터 삼십팔 층까지는 호텔 칠백오십 실과 호텔 레지던스 팔백오십 실, 총 천육백 객실이 일반 오 성급 호텔보다 일 점 오 배 넓은 all suite 호텔로 조성됩니다. 전객실이 all suite라니 놀랍군요. 폭 오 미터, 높이 이 점 칠 미터의 전면창에서 제주바다와 한라산, 제주도심을 탁 트인 파노라마 view로 즐길 수 있죠. 여기가 바로 제주에서 한라산 다음으로 높은 드림타워 삼십팔 층 스카이데크. 최고급 seafood 레스토랑과 프리미엄 카페, 세련된 샴페인 라운지에서 제주의 야경을 즐기는 거죠. 자, 그럼 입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제주국제공항과 불과 삼 킬로미터 거리, 제주 드림타워는 다섯 개 주요 도로가 교차하는 제주의 중심, 노형 오거리에 위치한 도심형 명품 복합 리조트입니다. 신라 면세점, 롯데 면세점이 오륙백 미터 거리에 있는 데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반드시 찾는 바우젠 거리와도 인접해 있죠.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제주 최고의 자리인 건 분명하죠? 제주에 없던 삼십팔 층 트윈타워, 천육백 객실, 지상 육십이 미터 야외 수영장, 열 개의 레스토랑과 쇼핑몰. 제주 드림타워에 지금 투자하세요.
Dream come true.
이제 당신의 꿈을 소유하십시오.
제주드림타워 복합리조트.